네, 박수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저 용산구 용산 전자상가에 근무하고 있는 어, 다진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명훈이라고 합니다. 우리 용산 전자상가를 크게 구분을 하면은 한 네 개 사업장이 있습니다. 나진 전자산업이 있고요. 전자랜드가 있고 원효상가가 있고 나진, 어, 선인상가가 있습니다. 이 그렇지 않아도 우리 상인회 회장들이 전부 모여서 어떻게 하면 우리 용산 전자상가를 살려갈 수 있을까 이렇게 매번 회의도 하고 연구하는 과정에 또 이런 마중물 사업 뭐 이, 이런 게 있어가지고 참 기회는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진 이런 마당에 또 우리가 그 호텔을 지면서 지금 현재 용산 구의 그 기부 체납한 평수가 여기 원효전자상가에 약 팔백 평이라는 것을 받아가 있습니다. 여기에 우리가 그 투자를 해서 마중물 사업을 좀 하면 일 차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잘 되어 있는 그 건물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같이 도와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그 오늘 뭐 캠프에 와서 도움이 된 것은 자문단 컨설턴트 분들의 뭐 생각을 들으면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주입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또 어 가장 인상 깊었다고 생각하면 마중물 사업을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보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